오늘은 십일월 일일 토요일 이마트 가고 있어요. 이마트 쓱세일한다 그래서 집에서 미리 전단지 보고 정리했습니다. 송죽장 이마트 맞은편에 있어요. 여기 뭐가 맛있기로 유명해?
고추짜장.
고추짜장이 유명해?
응.
난 짬뽕 먹고 여본 우동 먹을 건데.
<laughs> 먹고 싶은 거 먹는 거지.
고추 짬뽕도 유명하네? 그럼 나 고추 짬뽕 먹을까?
삼선 우동 하나 하고요. 고추 삼선 짬뽕 하나.
여기선 이렇게 부르네. 고삼마, 사무. 마가 왜 들어가지? 나의 고추 삼선 짬뽕이 먼저 나왔다. 어, 여보의 삼선 우동이다. 우동 왜 이렇게 맛있게 생겼냐? 깔끔하다, 깔끔해. 근데 여보는 왜 우동이 좋은 거야?
그니까 난 그 중국집 우동이 진짜 맛있어. 어.
말로 설명할 수 없는 매력이 있다.
그래.
오, 고추야. 고추 그 자체야.
오.
귀여워. 메리 크리스마스다, 냥. 이제 장을 한번 봐볼까. 할인은 안 하지만 필요해서 사는 간장. 아, 최순희 참기름 살려고 했는데 품절이에요. 아쉽다. 케찹. 케찹은 자주 먹으니까 할인할 때 사다 놔야 돼요. 파스타 우리 자주 해 먹으니까 소스 세일할 때 사다 놓자. 여보가 좋아하는 하얀 계란. 할인해서 사천구백팔십 원. 나 이 네모 어묵으로 끓인 어묵국이 먹고 싶었어. 하나 사가야지. 레모나, 레모나 살라 그랬어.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 이연이로 데려가야지. 수세미 두 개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 이거 한번 써보기로 했어요. 제로 스크래치 스펀지 수세미. 구론산 스파클링 맛있는 거 소문났나봐. 그것만 없어. 카레 만들어 먹고 싶어서 카레에 넣을 고기 하나 삽니다.
카레에 넣을 당근도 하나 사가요. 맛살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 김밥에도 넣고 부쳐도 먹고 해야겠어요. 우리 김밥 자주 싸먹으니까 할인할 때 김밥 햄도 사다 놓자. 김밥 김 떨어지기 전에 사다 놓자. 모짜렐라 치즈 할인할 때 덴마크 걸로 사갑니다. 치약 사러 왔는데 이가 가끔 시려서 시린매드 써보기로 했어요. 하나는 잇몸 케어, 하나는 시린이 전용. 교차 구매 가능해서 하나씩 구매했습니다. 핸드 워시 리필 사다 놔야 되는데 이거 한번 써보기로 했어요. 한 번도 안 써본 거. 과자 다섯 개 구천구백 원. 나는 신당동 떡볶이 세 개랑 눈을 감자 두 개 살 거야. 여보는
나는 꽃게랑 두 개랑 썬칩 두 개. 마지막 콘칩 하나.
파이 비스킷은 초코파이 하나, 오뜨 하나, 오랜만에 마가레트 하나. 이렇게 먹자. 라면 세 개 구천구백 원. 이번에는 신라면 두 개, 짜파게티 하나 사기로 했습니다. 어휴, 정신이 하나도 없었다이.
<laughs> 그런다.
시간이 너무 촉박했어요. 오늘은 십일월 이일 일요일, 멍이랑 빵 사러 가고 있습니다. 목동 현대 왔는데 베즐리에서 빵 사요. 땅콩 크림 데니쉬 맛이 궁금해서 하나 사고, 뜯어먹는 올리브 식빵, 크림 듬뿍 카스테라. 아, 여보 이거 역시 소세지. 어깨 어깨.
꽈배기에다가 소세지를 넣냐?
멍이가 좋아하는 소세지 빵.
푸드코트에서 저는 오늘도 왕돈까스 주문했고요. 멍이는 백합칼국수 보쌈정식 주문했습니다. 멍이 거 되게 예쁘다.
그지?
국물 먼저. 음! 맛있어!
맛있어.
음. 맛있다. 김치 너무 맛있어. 칼국수 김치.
응.
두부, 고기, 생채, 마늘, 고추. 맛있네.
맛있네.
커팅식 갑니다. 아, 고기가 좀 두꺼운 것 같은데?
오, 그런데?
어. 야, 맛있을 것 같은데?
오, 오,
이런 느낌. 되게 맛있게 생겼다. 맛있다.
맛있다.
여기 소스가 맛있어.
그러니까.
약간 토마토 맛 나지 않아? 내가 요 근래 먹은 돈가스 중에 일 등이야.
그래?
응.
어, 명동 을지 돈가스보다?
응.
헐. 내가 냥이 깍두기 좋아하니까 많이 달라 그랬어.
고마워. 오늘의 디저트 폴바셋 제주 말차 혼합컵 제주 말차 아이스크림 라떼. <laughs> 아이스크림 너무 애기애기하다. 입가심으로 말차가 딱이지. 음, 맛있어. 오, 이것도 맛있네.
맛있지?
응, 반반 섞여가지고. 멍이가 쓰레기 된장국. <laughs>
<laughs> 쓰레기, 쓰레기 된장국이라고? 나 쓰레기 안 먹을래.
멍이가 시래기 된장국 먹고 싶다고 해서 시래기 하나 삽니다. 감자 알이 큰 걸로 삽니다. 국 끓여 먹고 카레 만들어 먹을 거예요. 슈림프 케이크 이 뭔가 해서 봤더니 구우면 이렇게 된대요. 귀엽죠? 김치찜 만들어 먹을 등심 하나 사가요.
이게 이 점 이 킬로그램라 사 등분 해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너무 갖고 싶다.
공룡 트럭. 너무 웃겨.
우와, 여기 이렇게 꺼내는 거야. 응.
오, 되게 비싸. 칠만 원이야, 칠만 원. 물 하나. 집에 이 똑같은 의자가 두 개 있거든요. 식탁 의자로 쓰고 있어요. 근데 제가 허리 디스크 때문에 책상 의자를 다 버렸거든요. 서서 한다고. 근데 가끔씩 책상 의자가 필요할 때 식탁 의자를 옮겨가면서 사용했는데 마침 똑같은 의자를 할인 판매하고 있어서 하나 삽니다.
미림, 간장, 후추, 설탕. 마지막으로 고춧가루. 이게 하얀 달걀을 먹어본 사람들은 하얀 달걀만 또 먹게 돼. 색깔이 이렇게 예뻐.
노랗다잉.
음. 이게 계란말이를 해도 노랗게 예쁘게 나온다고.
오늘은 십일월 삼일 월요일, 저녁은 돼지고기 김치찜에 계란말이입니다. 뭐였지? 이게 등심 샀지 우리?
음.
돼지고기 등심.
진짜 맛있다.
음.
김치가 막 야들야들해.
음. 오래 끓여가지고.
음. 무조건 김치찜은 오래 끓여야 돼.
맞아. <laughs> 귀여워. 색깔이 정말 예쁘네요, 멍이씨.
<laughs> 이거는 뭐 반찬이 필요 없어. 이거 하나 있다 그냥 먹으면 맛있어.
오늘은 십일월 오일 수요일, 저녁은 시래기 된장국에 삼 일째 먹는 김치찜, 꼬들빼기 낙지젓, 햄과 계란 후라이입니다. 아유, 맛있다. 말린 시래기를 사서 물에 불려서 삶아서 질긴 겉 껍질을 까서 만들었습니다. 아주 손이 많이 가는 시래기 요리. 밥 말아 먹어야지. 어제는 김치찜에 라면 넣고 끓여 먹었어요. 아주 맛있더라고요. 그렇게 먹었는데도 김치찜이 또 남아서 삼 일째 반찬으로 먹고 있습니다.
오늘은 십일월 육일 목요일, 저녁은 카레입니다. 어휴, 당근 색깔이 예쁘다. 카레 진짜 오랜만에 만들어 먹는 것 같아. 카레 김치지. 이거다. <laughs> 진짜 맛있네.